어머머?
이게 뭐죠, 아가씨?
아니 난 택배가 왔다 그래서 나가봤더니 샌드박스에서 온 거예요.
엔딩 크레딧 2020년 연말 선물.
어 그렇네. 2020 director 샌드박스 creator Love and Memory
사랑과 기억.
Production 샌드박스 스태프 포인트는 쿠키가 있대.
일단 열어보시죠.
Open door.
아, 이렇게 여는 거군.
이거 봐요. 한 해 동안 함께한 어, 쿠키즘은 영화의 쿠키 영상 제시 샌드박스의 깜짝 선물이고요.
네.
고마운 사람들 특별한 기억 디저트의 달콤함이 더해진 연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아래 순서에 따라 엔딩크레딧 키트를 즐겨보세요. 일단 키트 안에 디저트를 세팅해주세요.
음. 우와, 우리 이름이 적혀 있다.
와, 야 예린아.
이거 방송할 때 써도 되겠다.
이, 이, 에.
슬레이트 진, 아, 진정, 진정, 진정.
좋아, 좋아요. 하지만 너무 예쁜 걸. 이리 와!
그건 그래.
넌 오늘 내가 죽인다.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소
진정하세요.
이거 소품으로 쓰기 딱이야.
아.
점프야. 이 박스에는 안 들어가. 제가 오늘 제대로.
제대로. 아우, 힘겨워. 아유, 힘들어.
당gemdom님 컷할까요?
네, 이제부터 다음 신 촬영 들어갑니다. 컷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아! 아, 이거 그거 하면 되겠다. 그 화면 전환 되는 거 만들어서.
아 맞네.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는 뭐죠?
이게 딱 보니 아주 맛있는 디저트 같은데요. 어머.
열어요.
네, 열어봐요. 아, 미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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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초콜릿 뭐야?
얘 이거 페스츄리야. 어. 와 이거 모양 봐. 난 이게 너무 궁금해. 봐봐.
어머.
보여? 그리고 아가씨가 환장하는 이, 이 over the choco.
어머. 어머. 이거 내일 크리스마스 때.
그냥 먹어?
치팅 데이 때.
그냥 먹어?
조금만 먹는 거지.
그래? 아, 나머지들도 너무 맛있겠지만 일단 봉인.
봉인. 이건 뭐지?
이거는요. 다시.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Yes queen.
어, 비타민 같은 건가요?
Tea예요, tea.
아, 티.
Space Oddity. 아, Oddity라고.
어디 티.
루나스 우주는 무슨 맛일까요? 오케이.
오케이, 우주맛이라는 거네요.
오케이, 걸. 우주맛 티셔츠.
그럼 이것은
이걸 잡아당겨 보시겠어? 아니, 아니야. 이, 이, 이거, 이거.
두 개 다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이, 아, 그러는 거네.
바보.
아, 같이 열까요?
아, 기대돼. 하나, 둘, 셋.
둘.
어머!
초코 아니냐?
초코라고?
야, 초코다! 냄새 맡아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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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코를 지금! 봉이야. 이리 줘! 줘, 빨리! 안 돼, 방예린. 우리 다이어트 하기란 거. 아니, 아니. 냄새도 금지야. 이거는 딱 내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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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요거는 딱 내일 우리 알지? 알지? 우리 그거 할 때 먹는 거야.
초콜릿 먹고 싶단 말이에요.
안 돼요. 여, 여, 여기 나머지 두 개도 있네. 예린아, 이거 봐봐. 이건 <gasps> 탄산? 야, 이거 내일 우리 우리 그거 할 때 딱이다. 뭐냐면
빨리 줘.
이거 우리 저기 와인잔에 담아 먹으면 딱인 그건데 이게 뭐냐면요. 제가 1퍼 드리 아, 왜 하필 영어지? 뭔지 모르겠다.
<laughs> 네.
탄산이라니까 아 홈파티를 준비해 주셨구나.
네.
봐봐. 티, 초콜릿, 맛있는 쿠키류 해가지고 그리고 이걸 안 뜯었네?
티. 초콜릿.
이거는 페인트 마카고요.
아, 엔딩 크레딧.
아 이거를 적는 거구나.
좋아, 적자. 우리 일을 모두 고민해준 김현정 매니저님. 아낌없이 쓴소리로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준. 내가 가인이가 헛소리 할 때 좀 뭐라 하긴 했는데.
음 그럼 너 이름을 적자. 예린이.
저희의 엔딩 크레딧이 완성되었습니다. 엔딩 크레딧. 예랑가랑.
감동이야.
우리에게 힘이 되어준 김현정 매니저님. 쓴소리로 나를 강하게 해준 예린이. <laughs> 그리고 우리의 변화를 결정하는 데 힘이 되어준 아가씨 도련님들. 촬영하며 제일 즐거웠던 영상, 괌 여행 영상. 우리에게 도움이 되었던 위로의 말, 팬분들이 모든 댓글. 우리에게 영감을 준 사람들, 연병, 진선, 슬미. 마지막 한마디.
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시 만나지 말자 2020년아!
하나, 둘,
잠깐만. 아 됐다. 좋아.
하나, 둘, 셋.